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아가 따글따글 묵은 먼로인데요. 먼로가 오두군생이에요. 완전히 대박이죠. 묵은데다가 이렇게 물도 들어서 너무 이뻐요. 그런데 <laughs> 이 화분 지난번에 저기 뭐더라, 라우이 먼로 심었다가 아이고 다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화분 도로 뺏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가가 이 화분에 딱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이쁘지가 않은, 지난번에 심었던 아가가 이쁘지가 않아서 그 아가는 또 단골 언니가 아가만 업어갔어요. <laughs> 라우이 먼로 이쁘다고 그래서 업어갔는데 이 아가가 또 남아있길래 여기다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은가요? 그럼 요 먼로 한번 심어 볼게요. 딱 맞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딱 맞아 보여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지금 수영이랑 완전히 찰떡일 것 같은데 완전 미어 터지게 심어주고 싶거든요. 그럼 분갈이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세상에나 지금 요게 가게 온도계인데요. 세상에 42도를 찍고 있어요. 이래도 괜찮은 건가요? 아직 3월달이에요. 아이고 참나. 세상에 아까 온도계 보셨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낮 기온이 지금 여기가 가게가 42도를 찍고 있어요. 근데 <laughs> 제가 차광 안 해줬거든요. 근데 차광 안 해줬는데 제가 한번 둘러봤거든요. 둘러봤는데 애들이 탄 아가들은 없는데 차광 해줘야 될 것 같죠. 일단 25도가 넘어가면은 차광을 해주시는 거를 권해드리는데 저는 아직까지 차광은 안 하고 있어요. 조금 적응하게 내버려 두려고. 근데 이제 또 뭐 다음 주 되면은 뭐 다시 정상 기온으로 돌아온다고 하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진짜 앞으로 여름을 어떻게 날지 또 불안해지는 그런 날씨예요. 계속 봄, 가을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완전히 반팔에 슬리퍼 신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도 집에 계시면은 별로 모르죠. 근데 이렇게 밖에 나와 있으면은 너무 더워서 저도 에어컨 틀고 다녔거든요. 오늘 차에 에어컨까지, 올해 에어컨 틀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날씨가 덥기는 너무 더워요. 여러분들도 다들 걸이대에 내놓으신 분들 차광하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이고, 이 아가도 완전히 따글따글 묵어서 묵을 대로 묵었어요. 묵을 대로 묵어서 요렇게 얼굴이 작아졌는데 요즘 또 제가 또 먼로를 대품 아가들이 안 나오니까 또 부지런히 또 먼로만 보면은 또 사들고 오잖아요. 사들고 오는데 요 아가는 진짜 묵을 대로 묵어서 너무 이뻐서 요 아가를 저기다가 심어서 유아가들이 흙을 바꿔주면은 또 성장을 하잖아요. 흙을 바꿔주면은 성장을 하니까 제가 요거는 백봉 흙에다가 심어서 그냥 요 상태를 그냥 유지를 했으면은 싶어서 그냥 백봉 흙에다가 심어줄까 하고 있어요. 아가들이 백봉 흙에다가 심으면은 물을 자주 줘도 상관도 없고, 그 다음에 아가들이 다져지면서 자라니까 요 모습을 계속 유지를 해줄 것 같은 그런 아가예요. 그래서 저희 단골 언니들이 백봉 흙에다가 먼로를 많이 심어요. 먼로를 많이 심는데 그분들은 이제 먼로를 많이 백봉 흙에다가 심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물을 자주자주 주는 언니들이라서 완전히 따글따글 다져지는 데다가 먼로가 물드는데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시간이 걸리는데 언니들은 백봉 흙에다가 심어서 요 아가들을 물을 자주 주고 계속 요 따글따글한 모습을 유지를 하면서 돌처럼 찔끔찔끔 키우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 요 아가도 지금 너무 이쁘잖아요. 다져져서 너무 이쁜데 또 이게 새 흙을 주면은 또 그냥 퍼렇게 또 자라기 시작할까 봐 요 상태로 있었으면 싶어서 제가 백봉 흙을 준비를 했어요. 아이고, 하엽이 엄청 많아요. 유아가도 분명 적심 같은데, 또 지난번처럼 먼로라오이처럼 또 떨어지고 <laughs> 목대가 진짜 어? 엄청나게 꼬치만큼 가늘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꼼꼼하게 여기서 하엽을 떼가지고, 지난번에도 이거 뽑기 전에 하엽을 뗐어요. 뽑기 전에 하엽을 떼가지고 요 아가를 제가 심었는데, 그렇게 목대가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가는데 매달려 있을 수가 있었는지 완전히 하엽이 지지를 해준 것 같아요. 그 가는 목대를. 근데 목대를 하나도 안 키우고 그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 아가는 이렇게, 아이고, 제가 요 아가 먼지 묻어가지고 세수시킨다고 물을 뿌려놨거든요. 세수만 시켜놨는데, 세수를 시켜놨더니 요 하엽이 물을 먹어서 요게 지금 바스락바스락 떨어지는 게 아니고 눅눅해져서 하엽이 잘 안 떨어지네요. 지금 색감은 너무 이뻐요. 보실래요? 색감은 너무 이쁜데다가 제가 요 아가를 또 물을 샤워를 시켰잖아요. 샤워를 시켰는데 여기서 오래 살아서, 세상에 오래 살아서 뿌리가 하나 가득이에요.
뿌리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럼 유아가 이쁘게 저기다가 딱 맞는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저기서 완전히 그냥 미어 터지게 <laughs> 미어 터지게 사는 거 좋아해요. <laughs> 유아가들은 맘대로 성장을 못하니까는 싫을 수도 있지만은 저는 좋아해요. 그냥 화분 밖으로 막 미어 터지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아가들 그렇게 심는 거를 좋아해서 이 아가도 아주 그냥 미어 터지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 널널하게 자리 남은 그게 싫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아주 그냥 딱 맞게 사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은 아가들이 웬만해서는 웃자라지도 않고 퍼지지도 않고 그러는데 화분을 크게 주잖아요. 아, 쑥가 다 클 거니까 하고 화분을 크게 주게 되면은 아가들이 또 그냥 쑥쑥 자라서 뭐 큰 거가 갖고 싶으면은 큰 거를 사면 되니까 그냥 저는 그냥 요렇게 딱 맞게 요 상태로 있었으면 싶어서 화분을 작게 주는 거니까 요런 것도 취향이에요. 취향이니까. 아이고 세상에, 여기 자구 <laughs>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구가 세상에 이게 저기 분갈이를 하면은 뭐 저 아가는 살 수도 있겠지만 못 살 수도 있어요. 뿌리에다가 양분을 주느라고 자구한테 양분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못 살 수도 있으니까 일단 흙을 잘 털어서 이쁘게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우리나라도 이제 이러다가 봄, 가을이 없고 겨울에서 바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겨울에는 또 엄청 춥더니 또 이 세상에 3월 달인데 저 가게가 세상에 41도까지 올라간다는 게, 아 진짜 더운 거 싫은데 벌써부터 더워지고 있어서, 여기 또 적심이라서 목대가 그다지 좋지가 않네요. 어찌어찌 붙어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아이고 뿌리. 아이고 여기도 유화가도 지난번처럼 딱 그런 모습이네요. 어찌어찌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야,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목대가 쓸만해요. 근데 하엽이 엄청나게 많아요. 하엽이 많아서 하엽 뛰는데 이거 한나절 걸리게 생겼어요. 근데다가 또 물을 먹었더니 하엽이 눅눅해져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예, 잘 떼어볼게요. 조심조심. 안 그러다가 또 떨어지면은 아이고 진짜 또 떨어지면 짜증나잖아요. 짜증나니까 진짜 조심조심 흙도 잘 털어보고.
흙을 이걸 말린다고 말렸는데도 아직 덜 말랐어요. 흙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하엽도 많아요. 하엽도 많은데다가 잘 떨어지지도 <laughs> 않으니까 불안불안해요. 하엽 뛰면서. 적심이라 똑 떨어지면, 아가가 또 똑 떨어지면은 안 되잖아요. 아이고, 이쁘네. 일단은 이렇게 조심조심 흙을 잘 털어 볼게요. <laughs> 여기다가 집중하느라고 목소리가 점점 점점 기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 아이고, 뿌리 좀 보세요. 세상에 뿌리를 아주 그냥 하나 가득 갖고 있어요. 아이고, 유아가 불안한데 일단은 여기다가 조금 놔두고 가위를 갖고 와야 되겠어. 아이고, 사이즈 딱 맞아요. <laughs> 가위를 갖고 와서 뿌리를 그냥 쏙 잘라야 되겠어요. 이렇게 뿌리를 가위로 싹 잘라줬어요. 요 주변에 요 목대에 있는 아가들 있잖아요. 뿌리 싹 잘라주고 여기는 하엽은 더 떼어야 돼요. <laughs> 하엽이 네, 불안해서 하엽을 제대로 못 떼고 있어요. 이렇게 이쁜 먼로 자연군생 어떤가요? 이쪽으로 앞으로 해야 되나, 이쪽으로 앞으로 해야 되나. 근데 이쪽이 얼굴이 이쁘죠. 이쪽이 얼굴이 이뻐서 요거를 돌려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유아가를 앞으로 보게 해주려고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화분을 돌려서 봤더니 여기가 세상에 요렇게 딱 쪼르륵 앉아서 자구들이 이렇게 쪼르륵 있잖아요. 그래서 요쪽이 이쁜 것 같아서 요렇게 하면은 여기가 턱이 이쪽이 살짝 높아서 얘가 모주가 여기 딱 턱에 걸쳐지잖아요. 그래서 요쪽이 조금 낮아 보여서 요 아가를 요렇게 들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요쪽이 살짝 낮아요, 화분이. 그래서 그쪽으로 놨었는데 또 얼굴은 또 요쪽이 또 이쁘잖아요. 진짜 고민이 되는데 역시 그래도 지금 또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가 아가 똑 떨어지면은 또 짜증나는 <laughs> 요렇게 하면은 요쪽에 화분이 낮으니까 요쪽이 낮고 요 모주 얼굴이 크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해주는 게 지금 수평은 잘 맞는 것 같아서 요렇게 해야겠어요. 아까 얼굴이 이쁘기는 한데 요 모주 얼굴이 크다 보니까는 이쪽이 너무 높아서 차이가 완전히 경사가 급경사가 지는데 지금은 경사가 완만해서 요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 아가 요대로 얼굴을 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백봉 전용 흙으로 주고 그냥 이대로 자라라고 내버려 둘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화분에 미어 터지게 자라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만져가지고 꼬질꼬질 해줬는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유아가 한번 심을 때 이쁘게 하엽도 잘 떼어주고 이쁘게 심어야 나중에 유아가들이 또 백분을 또 이제 만들어 주잖아요. 근데 이게 백분이 지워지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아가들이 나중에 자리를 잘 잡아야 되니까 제일 이쁜 모습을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이리 만졌다 저리 만졌다 제가 했어요. 그랬는데도 이리 만졌다 저리 만졌다가 해도 이렇게 나중에 이제 뭐 또 금방 백분 뽀얗게 만들지 않을까 싶으니까 그냥 조금 지금은 꼬질꼬질해도 한 가을쯤 되면은 또 뽀샤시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흙을, 백봉 흙을 여기 상토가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대로 다져지면서 진짜 돌처럼 찔끔찔끔 자랄 거예요. 그러면은 이 화분 밖으로 넘쳐 흐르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 흙을 넣어주고요. 지금 흙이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흙이 이렇게 흙을 하나 가득 잘 넣었는데요. 이 흙을 좀 잘 다져서 좀 요게 백봉 전용 흙이라 상토가 안 들었잖아요. 안 들어가 있으니까 흙을 잘 다져서 최대한 좀 흙을 많이 줘도 괜찮아요. 요 아가들은 흙이 상토가 없으면은 또 이렇게 다져지면서 계속 요 상태로 자랄 거잖아요. 그러면은 또 그때 되면은 <laughs> 그때 돼도 이쁘겠지만 지금도 엄청 이뻐요. 지금도 너무 이뻐서 요즘 제가 또 먼로 보기만 하면은 큰 아가는 커서 데리고 와. 커도 시퍼런 아가들 있잖아요. 크면은 커서 데리고 와. 다져지면은 다져져서 데리고 와. 또 이렇게 얼굴이 많으면은 또 얼굴이 많다고 데리고 와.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근데 요즘 조금 먼로가 흔해졌어요. 흔해져서 진짜 한동안 가격이 셌었잖아요. 근데 요즘 흔해져 가지고 또 요렇게 흔해질 때는 또 물건이 많거든요. 근데 큰 아가는 잘 안 보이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작은 아가들 있잖아요. 작은 아가들은 또 가는 데마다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근데 또 한동안 또 한번 팔았으니까 또 한동안 참았다가 가을에나 한번 팔아볼까 하고 있는데, 세상에나 얼굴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많으면은 데리고 와, 또 싸다고 <laughs> 데리고 와, 또 얼굴이 크면은 크다고 또 데리고 와, 또 군생이면은 또 군생이라고 데리고 와. 계속 이러고 있어요. 먼로는 아무리 많아도 또 사게 되고 또 사게 되고 하게 되는데 제가 먼로가 없어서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거잖아요. 아이고, 여아가 더 군생인데 적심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한몸 군생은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오래오래 진짜 천년만년 키워야지 요 정도 얼굴이 생길 뚱 말뚱이잖아요. 또 안 생길 수도 있고 뭐 자기네 얼굴만 만들어 놓는 아가들도 있고 하니까 요 아가도 군생이라고 데리고 나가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너무 이쁘죠? 아이고 이뻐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요쪽이 앞이에요. 여기다가 뭘 해줘야 될까요? 마감토를 뭘 해야 될지. 일단 마감토보도 요 아가는 지금 요게 흙이 안 들어가 있었나요? 흙이 안 들어가 있는 백봉 전용 흙이라서 요 아가는 지금 마감토가 살짝 고민이네요. 이렇게 아가들 엉덩이 밑에까지 흙을 꼼꼼하게 잘 넣어 줄게요. 이렇게 꼼꼼하게 잘 넣어 주고요. 잘 넣어주고 어쨌든 이뻐야 돼요. 어쨌든 이뻐야 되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이고 이쁘네. 여기서 요 얼굴 중에서 요 아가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나 완전 쬐끔해서 귀여워요. 그러면 마감토를 이번에는 마사로 해줄게요. 여기 화분 테두리가 요 흰색이, 여기 흰색이 들어갔어요. 요 테두리가. 그래서 여기도 지금 옥색이랑 요 흰색이 그라데이션 돼 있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마사 소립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마감토를 해주고, 잠시만요. 여기 조금 정리를 해가면서 마감토를 해주는 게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만졌더니 아가가 얼굴이 꼬질꼬질한 게, 에휴 진짜 저거 또 백분 만들려면 또 시간은 오래 걸릴 텐데 아가들이 자꾸 만지면은 싫어해요. 싫어해도 어쩔 수 없어요. 한번 할 때 이쁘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또 만지고 또 만지고 하면은 계속 꼬질꼬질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할 때 꼼꼼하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한동안 안 만져도 되니까 또 그 사이에 백분을 엄청나게 만들어 놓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고 이쁘네. 요 아가가 지금 얼굴 제일 이뻐요. 색도 물도 제일 많이 들었어요. <laughs> 다른 아가들은 지금 요 크늘하고 좀 퍼렁퍼렁해요.
파랑파랑한데 이 아가는 지금 다져지고 있어서 완전히 속의 입장은 완전히 살구빛이고 겉의 입장은 완전히 복숭아빛처럼 핑크핑크한 게, 아이고 딱 맞아요. <laughs> 딱 맞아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어떤가요? 예쁘죠? 아이고, 여기 안에까지 조금 마사를 밀어 넣어 줄게요. 나중에 또 맞으면은 아가들이 싫어하니까 어차피 꼬질꼬질해진 김에 그냥 완전히 꼼꼼하게 해주고 나중에 이제 안 만지려고 하고 있어요. 요런 백분이 있는 아가들은 그냥 한 번에 어차피 꼬질꼬질해진 거 그냥 한 번에 완벽하게 해주고 되도록이면은 그냥 쳐다만 봐야 돼요. 이렇게 아이고 꼼꼼하게 <laughs> 해준다고 아주 그냥 아가 얼굴을 그냥 꼬질꼬질 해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해주고요. 이쪽 밑에도 됐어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그럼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분갈이가 잘 됐는데 위에서 한번 보실래요? 위에서 보시면은 옆으로 요렇게 옆으로 길어서 완전히 엄청 다복하죠. 이뻐요. 그럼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